이야, 참 꿀이 그냥 완전 그냥.
이 다른 양봉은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이 겨울 내 벌 양식을 설탕을 준다는 거면, 그러니까 우리는 설탕을 안 주고 자기 꿀을 먹고 겨울을 나는 거예요.
그렇죠.
진짜 꿀이지 이거는.
그 저 산 쪽에 그 산 속에 있는 이름 모를 꽃까지 다 꿀을 따가지고 여기다 지금 넣은 거 아닙니까?
그렇지, 산속에 있는 꽃을
예.
잘 찍어, 이거.
여기까지.
<laughs>
<laughs> 오, 대박 대박.
이런 거 잘 찍어야 돼.
차곡차곡 이제, 에?
예.
우리 촌장님이 이제 많이 늘었어 이제.
<laughs>
차곡차곡 꿀 따시는 거 봐. 아주 꿀도 아주 이쁘게 딱.
이야, 탐스럽네.
벌도 살리고 꿀도 따고.
지금 몇 단이 올라갔어요, 지금? 이런 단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1개 올라요.
11개. 이야, 엄청나구나.
앞으로.